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다이소티비의 김진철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 곡반정동에 위치한 어, 사거리 코너변을 품고 있는 멋진 상가주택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어, 위치 대비, 가격 대비, 가성비가 아주 훌륭한 매물입니다. 어, 외국 이민상 급매로 정리하고자 나온 매물입니다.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현장입니다. 사거리 코너변을 품고 있는 오늘 주인공의 얼굴입니다. 지상 오 층 건물이며 일 층 상가, 이 층 상가, 삼 층에서 오 층까지는 원투룸 구성으로 열세 가구가 입주되어 있습니다. 코너변 건물이라 가시성이 매우 뛰어나며 전면도 매우 넓은 편이라 개방감도 우수한 편입니다. 어, 주변 일대는 먹자골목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어, 임차인들이 편리하게 즐길 수도 있고 퇴근 후 상권이라 어, 불황이 매우 강한 필수업종의 점포들로 형성된 상권입니다. 어, 주변 호재성 재료는 지난 삼 기 신도시 약 백삼십칠만 평 규모고 약 삼만 세대가 확정이 되었고요. 군공항 이전 호재 등 미래 자산 가치에 많은 영향을 받을 위치입니다. 다음은 건물 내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매물 개요 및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육십사 평, 연면적 백육십일 평, 건축 연도는 이천육 년 구월식입니다. 어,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 도로관계는 십 미터 십 미터 코너변, 승강기는 없습니다. 주차는 네 대 가능하고요. 융자는 일억 사천만 원, 총보증금 일억 칠천칠백오십만 원, 총 월수입이 사백오십팔만 원, 매매 가격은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더 많은 매물 정보 불시에 나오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